안녕하세요, 비버 여러분. 오늘도 최신 블록체인 및 코인 뉴스를 전해드릴 시간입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비트코인 보유자를 위한 EU 시민권 경로 제공, 디파이의 성장 및 새로운 금융으로의 전환, 그리고 Hashdex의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ETF 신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비트코인 보유자를 위한 EU 시민권 경로 제공에 관한 소식입니다. 새로운 펀드가 비트코인 보유자들에게 유럽연합 EU 시민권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이 펀드는 비트코인 보유자들이 일정 금액을 투자하면 특정 EU 국가에서 시민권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이는 암호화폐 자산을 활용하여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큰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. 두 번째 소식은 탈중앙화 금융 디파이의 성장과 새로운 금융 엔에프아이로의 전환에 관한 내용입니다. 디파이는 지난 몇 년 동안 빠르게 성장하면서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이제는 더 많은 사람들이 디파이를 통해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으며 이는 새로운 금융 엔에프아이라는 개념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. 디파이는 기존 금융 시스템보다 더 효율적이고 접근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Hashdex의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ETF 신청 소식입니다. Hashdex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결합한 새로운 이티에프를 신청했습니다. 이 이티에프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야심찬 전략을 반영하고 있으며 투자자들에게 더 다양한 투자 옵션을 제공할 것입니다. Hashdex는 이 새로운 이티에프를 통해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자 합니다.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암호화폐 시장은 매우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니 항상 최신 정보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비버는 큰 힘입니다. 하나는 모두를 위해, 모두는 하나를 위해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